네, 큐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삼십일 번 문제 원래 빈칸 추론이었는데요. 저는 얘가 단어 문제로 출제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문법 얘기는 가급적 안 하고 내용이랑 단어 위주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첫 문장 보겠습니다. Rebels might think they're rebels, but clever marketers influence them just like the rest of us. 아, 이게 슬픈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제가 rebel 이렇게 안 읽고요. 여러분 일음절 강세를 해야 명사형이라고 된다 그랬죠? 그죠? 이래야 명사예요. 그래서 이 친구를 우리나라 말로 하면 반골, 반골 기질이 있는 사람 혹은 반란자 이렇게 해석을 했죠. 그러니까 진짜 뭐 국가 정부에 반란하는 사람도 rebel이긴 하지만 여기서는 뭐예요? 여러 사람이 사는 브랜드는 어, 사기 싫어? 난 나만의 브랜드를 찾을 거야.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주류나 대세에 따르는 걸 싫어하는 사람은 rebel 이렇게 불러주기도 합니다. 여기선 그거예요. 그죠? 그래서 아, 나는 반골이야. 나는 반란자라고 <laughs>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 보자, 걔들이 생각한대. 아, 나는 rebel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clever, 아주 영리한 마케터들은 있잖아. 영향을 줘. 누구한테? 이 rebel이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자들한테. Just like, 딱 뭐처럼 the rest, 나머지, 우리들 나머지 사람들처럼. 그러니까 나는 특별한 나만의 취향을 갖고 있는 나는 반란자야. 나는 이 자본주의의 반란자라고 너는 착각하지만 너도 새끼야. 다 마케터들한테 속는 겨 임마 이 멍청아. 이 얘기가 그래 주제 제목 요지죠. <laughs> 그쵸? 갑니다. Saying everyone is doing it might turn some people off from an idea. 그렇잖아요. 이렇게 말하는 거 뭐라고 말하는 거야? 모두가 다 저거 하고 있네요. 모두가 다 저 옷을 입고 있네요. 모두가 다 North Face를 입고 있네요. 라고 이렇게 말을 하나 딱 멘트를 던지는 게 turn, 돌려. 어떤 사람들을 off, 분리시킨다는 뜻이. 그래서 등 돌리게 합니다. 이런 뜻이죠. 그죠? From an idea. 어떤 생각으로부터 등을 돌리게 한다. 즉, North Face를 사야겠다라는 생각에서 등을 돌리게 하죠. 봐요. 사람들 다 저거 입잖아요. 이런 멘트 하나 광고에 딱 넣어주면 내가 난 좀 특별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애들은 이제 North Face를 안 사게 되는 거죠. 되겠죠, 여러분들? 아, 그리고요. Turn somebody off from an idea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turn A off from 이렇게 같이 외울 수 있는데 이거 끊어서 읽어야 돼요. 이거, 이건 전치사고 이거 부사니까 끊어 읽어야 돼요. 등 돌리게 하다. 됐죠? 계속 갑니다. These people will look for alternative. 이 자들은 말이야, 이제 소위 rebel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alternative, 대안을 찾아요. 그래서 대안을 찾아요. Which, 그런데 그게 말이죠. 만약 cleverly 아주 영리하게 계획이 딱 된다면 Can be exactly what a marketer or persuader want you to believe. 그죠? 그리고 대안이라는 게 뭐가 될 수도 있어. 정확히 바로 what, 그것이 될 수 있어. 그게 뭔데? 아까 얘기했잖아. 마케터들, 다시 말해 설득하려고 하는 자, 즉 네가 이 물건을 사세요라고 설득하려고 하는 자들이 원하는, 네가 뭐 하기를 믿기를 원하는 바로 그것일 수 있어. 아니, 그래, 주제 제목 요지 지금 다 써놨어요. 더 읽을 필요 있어요? <laughs> 있죠. 시험 대비니까. 어렵지 않지, 그지? 아, 그리고 what을 썼다는 건 뭐냐면 believe 뒤에 believe 뒤에 목적어 뭘 믿는지가 없잖아요. 그지? 목적격 관계 대명사야. 목적격 관계 대명사야. 알았어? 음. 아, 어법은 가급적인 설명 안 할게요. 갑니다. 조금 더 디테일 한번 가보죠. If I want you to consider an idea. 보자. 만약 내가 원해. 널 원하는 게 아니고 널 원한다 그러면 큰일 나죠. 경찰서 가죠. 그게 아니고 네가 어떤 아이디어를 고려해보기를 내가 좀 원했어. 즉, 아, 얘가 이런 생각을 하게끔 내가 이렇게 만들고 싶은데 이렇게. 그러면 그리고 알아요. You strongly reject. 네가 강력하게 reject, 거부한다는 걸 알아. 뭘 거부해? Popular opinion, 대중의 의견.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네가 거부하는 애라는 거 알아. 너는 reject이야. 이 새끼는 reject이야라는 걸 네가 안 되면은, 그쵸? 요 말이 들어왔네요. In favor of, 무엇을 선호하여. 왜 이걸 싫어하는 거야? 뭘 선호하니까? 너의 independence, 독립성을 유지하려고. 너의 고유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걸 더 선호하다 보니까 이런 걸 여론을, 대중들의 의견을 네가 거부한다라는 걸 만약 내가 내가 마케터야? 내가 알잖아. 그러면 나는 나 마케터는 줄 거야. present 할 거야. The majority option first. 먼저 먼저 뭘 줘? 얘한테 얘한테. 어, 너 반골이야? 어, 그럼 내가 너한테 majority, 다수 의견. 이게 누구야? 좀 전에 popular opinion 먼저 싹 줘. 그럼 얘가 싫어 싫어 이럴 거 아니야. 아, 그때 요거 우리 회사 물건을 주는 거죠. 다수 의견을 먼저 줄 거야. Which, 그런데 그걸 you, 너는 would reject, 거부하겠지. 왜 왜 왜 왜 왜? In favor of, 뭘 더 선호하니까, 뭘 더 선호하니까, <laughs> 뭘 더 선호해서 나의 actual preference. 여기서 제가 수업 시간 때 얘가 누구냐고 내가 거듭 얘기했죠. 뭐예요? 마케터죠. 마케터가 실제 좋아하는 거지 rebel이 실제 좋아하는 게 아니야. 내가 팔아먹고 싶은 걸 얘가 좋아하게 되는 거야.
그치? 좋았어. 이렇게 걸려드는 거란 말이야. 이게 수법이에요. 마케터들이 rebel들을 농락하는 수법이지. 설득하는 수법이지. 되겠어? 아, 이런 거 있잖아. 단어 바꿔내면 actual이라는 단어, my라는 단어 바꿔내잖아요. preference나. 많이들 틀릴걸요? 왜? 내용에 대한 깊은 이해가 없으면. 됐어요? 제가 왜 이 친구 문법보다는 단어를 신경 쓰라는지 아시겠죠? We are often tricked. 아, 이제 본격적으로 속는다, 속인다라는 말이 나오죠. 우리는 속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 마케터가 아닙니다. 일반인입니다. 우리는 속습니다. When we try to maintain, 유지하고자 할 때 뭐를? Position of defiance. Defiance는 반항하는 거죠. 단어 어렵지요? 반항의 입장을 유지하고자 할 때 오히려 당하는 거죠. 그지? Rebel들은 People use this reversal to make us independently choose an option which suits their purposes. 여기서 잘 봐야 돼. 잘 봐야 돼. 얘 누구야? 사람들은 사용합니다. 이 reversal. 갑자기 확 바뀌는 거 반전이라고 그러죠. 반전. 반전. 그치? 오히려 사람들이 많은 사람이 좋아하는 걸 쓱 건넨 다음에 얘가 싫어 싫어 하니까 내가 팔아먹고 싶은 거 쓱 주는 거. 그쵸? 이 reversal을 사용합니다 라고 얘기하잖아. 그잖아. 그치? 그게 누구냐고. 이거 마케터야. 일반인들 얘기하는 거 아니야. 마케터야. To make us independently. 여기서 말하는 us는 누구야? 반란자들, 반골이야. 우리를 independently. 이 진짜 독립적으로가 아닌데 지는 독립적이라고 착각을 하니까 독립적으로 이렇게 한 거야. 독립적으로 선택하도록 옵션, 선택지를 which 어떤 선택지? Suits their purposes. 그들의 목적에 딱 suits 일치하는. 여기서 말하는 사람 누구야? 아, 그쵸. 마케터야. 내가 이런 얘기 왜 할 것 같아? 여기서 성격이 다른 단어를 고르세요라고 나왔는데 이걸 틀렸다. 그건 넌 뭐야? 너는 사람이 아니라 뭐야? 人間じゃない. 너는 고양이야. <laughs> 너는 진짜 고양이 수준인 거야. 이놈 새끼야. 틀리기만 해봐 그냥. 이놈 자식. 혼나요? 내가 진짜 이렇게까지 설명했다. Some brands have taken full effect. 어떤 브랜드들은 take effect니까 어떤 효과를 가져온다니까 이제 뭐야? 사용한다, 활용한다는 뜻이겠죠. 우리의 defiance, 우리의 이런 반항심을 백 퍼센트 이용한다고요. 어디에 대한? mainstream, 주류에 대한 우리의 반항심을.
그리고 position themselves. 잘 봐야 돼, 얘들아. Taken이랑 have positioned 병렬 구조야. 그리고 위치시켜. 자신들을, 여기서 말하는 자신들은 누구야? 앞에 말하는 브랜드죠. 우리 기업의 브랜드는요, 어, 이 브랜드를 위치시켜. 뭘라고? 우리도 반란 세력이잖아요. 너도 반란 세력? 어, 우리 거 사줘. 이렇게 이지랄 하고 있다고. 아, 근데 그게 말이야. Has created even stronger brand loyalty. 더 강력한 브랜드에 대한 loyalty. 여러분 철자 조심해야 됩니다. 엘오로 시작해야 돼요. Loyalty, 충성심을 만들어줘. 다시 말해. 나는 이 브랜드만 사야지 라는 이 충성심을 더 크게 만들어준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이게 누가 봐도 단어 문제로 혹은 지칭 문제로 출제하기 좋죠.